자, 우리 4과 나는 누굴까? 이거 숙제한 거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A polar bear baby asks his mother a question. Polar bear baby. 그러니까 북극곰 아기가, 다시 말하면 아기 북극곰이, a polar bear baby가 asks. Ask는요, 여러분들, ask. 이거는 묻다, 질문을 묻다 라는 뜻이에요. Asks his mother, 그의 엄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무엇을? A question, 질문을. 자, 그래서 ask A, B 이런 문장 구조를 보시면요. A에게 B를 묻다 라는 뜻이에요. A에게 B를 묻다. 그게 ask A, B입니다. 그래서 a polar bear baby asks his mother a question. 그의 엄마에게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아기가 말하죠. Mom, 엄마, am I a real polar bear? 이게 real, 진짜, 진정한 이런 뜻이에요. 진짜 북극곰이에요? 물어보죠. 그랬더니 엄마가 Yes, dear. 이 dear는 여러분들 애칭이에요, 애칭. 그래, 뭐 애기야, 뭐 그래 나의 뭐 사랑아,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 애기야. Of course, 물론이지. You are. You are 뒤에는 원래 뭐가 있냐면 a polar bear. 이게 원래 전체 문장이에요. 그래서 you are a polar bear. 너는 북극곰이야 라는 말인데 여기 이미 앞에 a polar bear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polar bear가 지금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of course you are. 응, 너는 polar bear야. 넌 북극곰이야. 말을 합니다. Really? 정말로요? Yes, 그래. Son, 아들아. 아기가 아들이네요. 여기서는 son, 그래 아들아. I'm a polar bear. 나는 북극곰이야. Your dad. 여기 컴마 s 보이시죠? 이거는 우리 be동사 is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A is를요, A is를 줄여서 어떻게 한 거냐면 A's 이렇게 바꾼 거예요. A is를 A 하고 이게 위에 콤마 s, 그래서 A's. 그래서 your dad 하면은 너의 아버지는 뭐뭐이다. A polar bear, 북극곰이다. Your grandmother, grandparents, grandparents 하면요, 할머니 할아버지를 말하는 거예요. 이 parents, 여러분들 parents가 부모님을 갖다가 parents라고 하는 건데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니까 조부모님을 우리는 영어로 grandparents라고 하는 겁니다. 자, grandparents는 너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뭐뭐이다, are polar bears, 북극곰이야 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주어하고 비동사 이렇게 와 있으면 이거 뭐뭐는 뭐뭐이다 또는 뭐뭐는 뭐뭐한 상태다 이거라고 제가 다 가르쳐 드렸죠. 여러분들 문법 시간에 제 그 영어자료짱 영어 문법 강의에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비동사에. 자, 그래서 grandparents are, 너의 부모님은 뭐다? Polar bears, 너의 조부모님은 북극곰이다. Your sisters, 너의 여동생들도 뭐다? 북극곰이다. 이 영어에서는 누나랑 여동생이랑 구별하지 않고 전부 다 sister, 전부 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형제도 형이랑 동생이랑 구별하지 않고 brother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뭐 굳이 내가 여동생을 말하고 싶으면 younger sister, 그리고 누나를 말하고 싶으면 younger brother, 아니, older brother. 그리고 남동생을 말하고 싶을 땐 younger brother, 그리고 형을 말하고 싶을 땐 older brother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어쨌든 그리고 your brothers, 너의 형제들도 뭐다? are polar bears, polar bear야, 북극곰이야. 그래, 아기 곰이 이렇게 말합니다. I know that, 나도 알아요. That, 그것을. 나도 그거 알아. Mom, 알아요 엄마. But, 하지만 am I a real polar bear? 내가 진짜 polar bear 맞아요? 엄마가 또 뭐라 그래요? Of course you are. 너 맞다니까. Be quiet. 이거 그냥 외우세요. 조용히 해. Be quiet. And eat. 먹어라. Your fish. 너의 물고기를. 우리 polar bear들, 북극곰들은 밥 대신에 뭐 먹어요? 물고기 먹잖아요. 그러니까 아, 너 밥이나 먹어. 이거를 북극곰들은 네 물고기나 먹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지금. Be quiet. 조용히 하고 eat your fish. 네 물고기나 먹어. 그랬더니 아기가 but 하지만 I'm not. I'm not. 나는 아니에요. A polar bear. Polar bear가 아니에요. I'm sure. I'm sure. 이거는 나는 확실해. 나는 확신해. 이런 뜻이에요. 확신해. 아, 정말 확신해 내가 할 때 영어로 I'm sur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 이거 정말 확실해? I'm sure. 나 확실해. I'm sure. 자, 그랬더니 엄마가 말합니다. Listen to me. 나 엄마를 들어봐. 엄마 얘기 들어봐. 할 때 listen to me. Listen to, listen to가 여러분들 누구누구를 듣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listen to me. 나를 들어봐. You are, 너는 뭐뭐야. 뭐야? A real polar bear. 너는 진짜 북극곰이야. Why? 왜 물어보는 거야? Why do you ask? 왜 물어보는 거니? 왜 물어보니? 이런 뜻이에요. 나중에 의문문 배울 건데 뭐 그거는 나중에 배우고요. 왜? Why? 왜? Do you ask? 물어보니 the same question. The same 같은 question. Question. Question은 질문이란 뜻이에요. 또 왜 물어보니? 같은 질문을. Again and again. 다시 또 다시. 그러니까 왜 계속 자꾸 자꾸 똑같은 질문 물어보니? 그랬더니 아기가 because, because는 왜냐하면 이란 뜻이에요. 왜냐하면 I'm freezing. 여러분들 여기 뭐라고 나와 있던가요? I'm freezing 뭐라고 나와 있던가요? 나는 꽁꽁 얼어 추우니까요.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freeze가 꽁꽁 얼다 라는 뜻이에요. 얼다. 근데 여기서 be freezing, 비동사에다가 동사 ing 이걸 갖다가 우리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할 건데요. 이것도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그래서 해석하면 나는 지금 얼고 있는 중이야. 직역하면 나는 얼고 있는 중이야. 의역하면은 너무너무 지금 추우니까요. 얼어 죽겠으니까요. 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freeze는 얼다. 그 다음에 비동사에다가 뒤에 freezing이 오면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해서 얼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현재 진행형은 제가 차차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은 필사하는 걸로 확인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볼게요. 아기곰이 밑줄친 But I'm not a polar bear, I'm sure. 나는 확신해 라고 말한 이유가 뭐였나요? 그렇죠. 아기곰이 지금 추워 죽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질문 The same question은 뭐였어요? The same question은 제가 진짜로 polar bear가 맞나요? 라고 하는 이 질문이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4과 숙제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